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알배추 겉절이를 만들겠습니다. 알배추 한 통 800g입니다. 배추 뿌리 부분은 잘라냅니다. 배추 잎은 반을 갈라서 결 따라 사선으로 잘라줍니다. 그러면 더 김치가 맛있어요. 소금물을 만들겠습니다. 소금, 굵은 소금 100g, 물 1리터, 소금을 녹인 물에 배추를 절이겠습니다. 2시간을 절이겠는데요. 중간에 한 번은 뒤집어 줍니다. 2시간이 되었네요. 잘 절여졌네요. 세 번을 씻었습니다. 채소 양념입니다. 사과 반 개와 파프리카 1개입니다. 홍고추 2개, 생강 15g, 양파 4분의 1개, 마늘 60 g이 되겠습니다. 준비된 양념은 30초 정도 믹서합니다. 두 번째 양념입니다. 밥 2큰술, 까나리 액젓 2큰술, 표고버섯 가루 1작은술, 다시마 5g, 10분 우린 물 200ml를 붓고 30초 믹서합니다. 절인 배추에 양념을 얹고 가볍게 무칩니다. 알배추는 365일 나오는데요. 겉절이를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검정깨 1작은술을 넣고 겉절이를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